집중. 자, 이거 신스킨 다이애나 스킨입니다. 예쁜데? 우와! 예쁘긴 예쁘네. 역시 천삼백 알피야. 야, 이거. 아! 이건 아닌데? 아! <laughs> 아니, 속박은 피했어. 아, 만족해. 저희 형님들은 못 만족할지 몰라도 저는 아, 만족합니다. 음. 켄치가 있는데 다이브 충분하거든요, 사실. 나이스! 원래 다이애나는 킬만 먹으면 돼요. 킬만 잘 먹으면 돼서. 아! 음... 어디로 올까? 여기 아닐까? 그렇지, 마이야. 그렇지. 지렸다, 설계. 크, 예측 아닙니까? 아. 나이스! 야, 나 다이애나 집 잘한다니까, 진짜로. 아, top 가서 파밍하세요. 본인이 채팅이 얼굴이라며. 주몽아 수디님, 혹시 매니저는 안 보십니까? 어, 여러분 매너 채팅 좀 부탁드릴게요, 진짜. 어? 채팅은 본인의 얼굴이래. 어? 그러면 안 돼. 저 얼굴 빻았잖아요. 저 빻았잖아요, 언니들. 이해해주세요. 내가 빻은 사람은 이해한다 했잖아. 아, 더티에서 제가 그래서 그러는구만. 나이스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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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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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블루, 나 블루 있어. 아, 나 블루 있다고. 아, 제발 블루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먹어줘! 야, 마이켈이 나왔다! 이거 큰일 났다! 아, 이거 어떡해. 그 힘, 뭐, 이거 혼자 다 하는구만. 야, 다구렌 장사 없다? 어! 장사가 있어! 마이 너무 장사야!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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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한 대만 더, 한 대만. Nice! Good! Carry 인정? 대답 안 해? 좋았어. 감사, 감사. <laughs> 아, 또 이렇게 캐리라고 해주시니 저도 부끄럽지만, 네, 감사합니다. 또 이렇게 캐리라고 해주시네. 야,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여, 얘들아, 얘들아, 천천히. 그렇지, 그거부터. 야, 나 궁이 없어. mana가 없어, mana가. 때려잡아, 야, 때려잡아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야, 큰일 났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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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나이스! 어그로 지렸다. 아, 어그로 지렸어. 아, 이걸 캐리하네, 이걸 캐리해. 아. <laughs> 레인이 얼굴에 철판 깔음? 아니요. 아마 캐리하시는 분들은 제 느낌 무슨 느낌인지 알 거예요. 그죠? 느낌 알죠? 그죠? 알 거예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나이스! 아! 어, 어. 어, 나이스. 아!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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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! 어, 그렇지. 야, 그거라도 해야지. 솔직히 칼리스타야. 그거 못 잡았으면 병신이었다. 후, 내가 이렇게 욕은 하면 안 되지만 참 너, 어, 그렇다. 어. 캐론. 나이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왜 날 먹어! 니 뭐하냐!
하는데! 아, 이씨. 진짜로. 나이스! 야, 저렇게 안 죽어? 야, 무슨 씨 바로 잡는 줄 알았어. 야, 제발. 안 닿냐? 뛰어, 뛰어, 뛰어! 야, 이거 마이 때문에 다 죽는다. 이거 빼야 된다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제발. 제발. 나이스! 아, nice! Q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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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! 우와. 이걸? 와, 조졌다, 조졌다, 조졌다. 야, 이거예요, 이거! 님들아, 이거예요! 갑니다. 한번 버티고. 나이스! 한 번 더, 여기서 버티고. 나이스 힐. 좋았어! 님들아! 가자! 탐켄치 진짜 좋다, 근데. 와, 챔프 사기야. 궁, 궁, 궁! 킨드레드 궁! 킨드레드 궁! 킨드레드 궁! 아! 나이스! 잘 싸웠어, 잘 싸웠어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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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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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리야? 그렇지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좋구만. 아주 좋구만. 야, 낚시다, 낚시다. 야, 좆됐다.
응. 아! 야, 몇 명 잘렸어? 아, 어떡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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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쌍둥이, 쌍둥이. 텔, 텔. 텔 타겠음. 텔 탈 곳이 없음! 아!
마무리.
마무리? 와, 끝내, 끝내, 끝내. 야, 근데 우리 집 터지는데 상관없겠지? 어, 텔, 노틸밖에 없다. 야, 노틸이면 뭐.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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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수지, 왜, 왜? 럭스 원콤인데. 아, 럭스 원콤인데. 아, 왜 또 다메야. 그냥 부수면 되는걸. 제발 죽여줘. 나이스. 아, 까워라. 아씨. 야, 니가 무슨 국모냐? 왜 자꾸 너 혼자 죽어? 나이스! 내가 바로 조선의 국모다! 좋아. 어? 아! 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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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텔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.
롤챔스 봐야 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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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롤챔스! 야!
세상 끝이라도 지켜주고 싶은
추천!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